모든 걸 다 포기하는 이런 시대가 됐단 말이죠. 아이들 없이 사는 그런 가구가 전체 오십삼 퍼센트를, 이런 사회는 결국은 망하는 사회가 되는 거죠. 망하는 사회가 되는 거죠. 우리 교회가 이 문제를 본격적으로 어, 의제로 삼아서 해가지고 이 지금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분의 일로 줄어드는 거죠. 아이들과 청년들은 소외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모습에 보면은 제일 큰 본당은 어른들이 다 차지하고 있고요. 이것이 지금 현, 한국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팔십오 퍼센트가 교회를 떠난다는 통계가 있어요. 교회를 떠난답니다. 교회를 떠난답니다. 우리 교회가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책을 세워야 될 것인가. 그냥 오냐 오냐 하면서 키워가지고 이 아이들을 완전히 그 교회가 바로 학교를 세워야 된다. 네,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아름다운 축복의 세상에 우리가 다음 세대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나누는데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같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우리 이제 자녀들이 어, 초, 중, 고등학교를 이제 졸업하고 대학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대학에 들어가면은 이 자녀들에게는 많은 고민이 시작됩니다. 어, 초중고등학교 때 가지, 가졌던 것보다도 더 많은 고민들이 시작되는데요. 그 고민들을 대부분 보면 제일로 많은 것이 진로 문제, 그다음 여러 가지, 어, 결혼 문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면서 고민을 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 부모로서, 부모로서 또는 지도자로서 어떻게 하면 이 자, 자녀들이 좋은 자기의 진로를 택하고 또 결혼도 잘해서, 어, 다음 세대가, 어, 기대가 되고 축복이 되는 세대가 될 수 있을지 이 말씀을 오늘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현재 우리가 알다시피, 어, 삼포 시대, 뭐 여러 가지 포기하는 시대가 많이 됐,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포 시대다, 전포 시대다, 또는 칠포 시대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어, 결혼도 출산도 그다음 연애도 아무것도 않는 이런, 어, 어려운 시대가 됐어요. 그러면 이것을, 어, 어떻게 우리는 할 것인가?
지금 현재 우리 청년들이 현실을 보면은, 어, 너무나 암담한 것 같아요. 어, 도무지, 어, 직업도 구할 수가 없고 또 재정 문제도 심각하고, 그러니까 이 형, 청년들이, 어, 연애도, 어, 결혼도 모든 걸 다 포기하는 이런 시대가 됐단 말이죠. 그래서, 어, 점점 점점, 어, 결혼이 적어지니까 일 인 가구가 현재 전국의 이십칠 퍼센트고요. 이 인 가구가 이십육 퍼센트. 그래서 아이들 없이 사는 그런 가구가 전체 오십삼 퍼센트를, 어, 점, 점유하고 있다 그럽니다. 이런 사회는 결국은, 어, 망하는 사회가 되는 거죠. 다음 세대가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이런 문제를 가지고 이제는 사회만 걱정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이 문제를 본격적으로, 어, 의제로 삼아서, 어, 이것을 해결해야 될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제일 먼저 처음 명령하신 것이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사이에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복을 주시며 가라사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자녀를 많이 생산하고, 어, 다음 세대가 풍성한 세대, 기대가 되는 세대가 돼야 되는데, 현재 우리나라의 이런 형편은, 어, 자녀를 낳지도 않고, 그러니까 결혼을 하지 않으니까요. 자녀를 낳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평균 우리 한국 사람들의 청년들의 결혼 연령이 남자가 서른네 살이랍니다. 그리고 여자는 서른한 살이고요. 이러니까요, 제가 의사로서 이렇게 보면은 가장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그 적령기를 이미 넘은 거예요. 넘으니까 결혼한다 할지라도 지금 아기를 못 낳는 불임 부부가 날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는 거 여러분 잘 아시고 계시죠? 그래가지고 이 지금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아이를 낳고 그럴 때 천구백칠십 년대는요, 인구가 그때는 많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아이 낳는 숫자가 일 년에 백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어, 작년 이천십칠 년의 통계에 의하면 아이를 낳은 수가 삼십오만 팔천 명이가 된답니다. 그러니까 삼분의 일로 줄어드는 거죠. 그런데 올해 지금 오월이 됐는데요. 이제 구월, 유월, 칠월 막 되는데 올해의 통계를 보면요, 지금 이십만 대로 떨어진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작년에 전국에서, 어, 그 초등학교에 입학생이 없는 초등학교가 백이십 개 학교랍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아이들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십사 세 미만의 아이들의 숫자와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른들의 숫자를 보면은 이제는 오히려 육십오 세의 어른들 숫자가 십사 세 미만의 아이들의 숫자보다도 더 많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아이들 숫자가 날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어서 인구 분포가 항아리처럼 됩니다. 어, 위에도 좀 있고 이렇게 중간이 크고 밑에는 작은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요, 나중에는 역삼각형으로 되면은 나라가 소망이 없, 없어지는 거죠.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제가 이 문제 때문에 사실은 어, 많은 교회 다니면서 청년부 집회를 지금 하고 있으면서 그들에게 이 하, 결혼이 얼마나 중요하고 아이를 낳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가를 가르쳐주면요, 청년들이 결혼을 안 하려다가 아, 결혼해야겠구나 하고 마음을 바꾸는 청년들을 저는 많이 봤습니다. 제가요, 몇 주 전에 어느 큰 교회인데요, 그 교회에 어, 수련회를 인도했습니다. 어, 그래서 삼 일 동안 어떤 어, 수련회 장소에 가서 수련회를 인도했는데 그 팀이 한 백육십 명쯤 왔어요. 백육십 명쯤 왔는데 그 청년부 나이가 제일 어린 사람이 사십 세고요. 그 다음 나이 많은 사람은 오십 세가 넘었더라고요. 근데 전부 다 싱글, 혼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십 세 이상의 청년들이 백육십 명 이상인데 거기에 재직원은 이백오십 명이 훨씬 넘는답니다. 자, 이게 일반 교회에서의 모습이에요. 지금 나이 많은 사람들이 청년부가 점점 많아지고 있고, 그리고, 어, 결혼을 못하는 거죠. 근데 제가 삼 일 동안 그 청년들과 상담도 하고 대화도 하고 메시지도 하고 하면서 그들에게 이 결혼이 얼마나 중요하고 자녀들이 얼마나 축복인가를 가르쳐줬어요. 그랬더니 청년들이요, 눈이 반짝거리면서 아, 결혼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를 낳아도 낳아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게 왜 그렇습니까? 도무지 교회가 이런 분들에 대해서, 이런 그룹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 모습이 보면은 제일로 큰 본당은 어른들이 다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 아이들은 저 지하실로 쫓겨 내려가 있고, 청년들도 저 다른 조그마한 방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모든 중심이 어른 중심이죠. 아이들과 청년들은 소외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성들은 많이 부엌 쪽으로 흘러가고 있고요.
이것이 지금 현, 한국의 현실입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 본격적으로 우리 교회는 이 청년들의 어, 결혼 문제와 어, 그들의 모든 어, 문제를 좀 해결해야 된다. 어, 중고등부 애들도 점점점 교회를 떠나고 뿐만 아니라 어, 걔들이 교회를 나온다 할지라도 신앙의 깊은 뿌리를 박는 것이 아니라 교회만 빨리 나와주고 빨리 과외로 가는 거죠. 어, 그러니까 중고등부 애들도 고등부를 졸업하고 대학에 들어가면 교회를 떠난답니다. 그래서 팔십오 퍼센트가 교회를 떠난다는 통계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교회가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책을 세워야 될 것인가? 저는요, 어떤 얘기를 그 목사님들에게 자주 얘기하는군요. 교회가 한 삼백 명 내지 오백 명 이상만 되면은 그 교회가 바로 학교를 세워야 된다. 대안학교죠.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공교육, 한국의 공교육은 성경적인 아름다운 교육이 아니라 거의 사탄이 지배하는 지극한, 지독한 그, 어, 경쟁 속에서 집어넣어가지고 서로 상대방을 미워하고 그리고 분노하는 이런 교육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자녀들을 이렇게 신앙 좋고 훌륭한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을 그런데 집어넣으면은 이 아이들의 세계관이 성경적인 세계관이 아니라 세속적인 세계관, 물질적인 세계관, 성공적인 세계관이 돼가지고 모든 것을 거기에 집중하게 되면요, 이제는 다음 세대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저는 이것이 너무나 걱정스러워요. 제가요, 성경 말씀을 쭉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어, 시, 어, 사사기를 제가 연구를 해봤어요. 여기 이런 말씀입니다. 사사기 이 장, 어, 십 절에 보면은, 어, 이제 여호수아와 그 모든 사람들 하나님을 가나안 땅에서 잘 섬겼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게 바로 우리 한국의 모습 아닙니까?
부모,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 때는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충성스럽고 주일성수하며 열심히 교회를 섬기고 또 훈련받고 선교사도 보내고, 이게 바로 우리들 세대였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 다음 세대, 이 세대들은 이 부모님들의 그 헌신과 노력과 하나님께 드리는 충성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도 못하고 그냥 아이 하나, 다 자라면 겨우 둘 낳고 그냥 오냐 오냐 하면서 키워가지고 이 아이들을 완전히 어 아주 버릇없는 아이, 자기만 아는 아이, 남을 배려하지 못하고 자기 중심적인 아이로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공부만 열심히 해라. 그리고 일류대학 들어가라. 그리고 의사, 변호사 되고 교사 되고 공무원 되라. 이게, 이게 무슨 일입니까? 도대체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다음 세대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저는요, 이걸 한국의 교육을 보면서 너무나 마음이 아픈 거예요. 저는 미국에서 자녀들을 키우면서 미국에서 이제 이렇게 봤더니요, 미국은 한국, 미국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백사십여 년밖에 안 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전 세계를 석권하고 정치, 경제, 문화, 사회, 종교, 모든 교육, 모든 면에서 전 세계를 리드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전부 다 성경적인 교육을 하는 거야. 예수를 안 믿어도 미국 사람들은 성경적이더라고요, 문화가. 그런데 우리 한국은 예수를 믿더라도 세속적인 거예요. 이러면 안 되죠. 이제는 우리가 대각성을 해야 됩니다. 온 교회가, 모든 교단과 모든 교회가 합해서 다음 세대를 위하여 통곡하고 울면서 왜 일류대학 보내라고 합니까? 글로벌, 글로벌. 우리 자녀들 이 시대에 맞는 일꾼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 분별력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지금 도대체 두 사람이 결혼해서 한 명도 아기를 안 낳냐. 다음 세대를 준비하십시오. 하나님 나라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는 세대, 교회도 짓고 막 크게 뭐 뭣도 사고 그것도 조, 좋아요. 그렇지만은 그것보다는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지도자를 키워야죠. 암만 하드웨어를 크게 지더라도 그 안에 들어갈 소프트웨어가 없으면 아무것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이, 시, 이 사사기 이 장을 우리가 거울 삼아서 다음 세대가 여호와도 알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니까, 그 다음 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기고 그 주의 모든 세속을 따라가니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이게 바로 사사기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도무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제 소견대로 행하였더라. 이게 사사기의 결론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우리 한국교회가 이 전철을 지금 밟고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온 교회가, 모든 교단과 모든 교회가 합해서 다음 세대를 위하여 통곡하고 울면서 다음 세대를 준비해야 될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일류대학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일류대학 보내라고 합니까? 거기 갈 사람 따로 있고, 지금 이 세대는요, 그 일류대학 다니는 사람이 세대가 아니라 지금 완전히 퓨전된 세대로, 세대로서 직업이 만 개, 이만 개가 넘어요. 그 많은 직업 속에서 숙련공들을 찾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 찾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공부 잘해도 이런 숙련된 일을 하지 못하면 머릿속에 들어있는 것은 사용할 수가 없는 거죠. 숙련공들, 준비된 숙련공들을 찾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그런 미래를 보면서 큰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제가 자꾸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지금 글로벌 세대에 살고 있어요. 이십일 세기입니다. 옛날에는, 옛날에 우리 조상들은 한국만 알고 있었어요. 자동차도 없고 비행기도 없고 그냥 말 타고 또는 걸어서 저 지방에서 서울까지 오려면 뭐 사흘도 걸리고 나흘도 걸리고 일주일도 걸리고 그랬죠. 그런 시대에 살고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 우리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열두 시간이면은 전 세계를 갈 수 있는 이러한 글로벌 지구촌의 세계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시대에서 우리 자녀들 이 시대에 맞는 일꾼을 만들어야 됩니다.
잠언 구 장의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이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잠언 일 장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저는 그 말씀을 믿습니다. 여러분, 주일 암만 공부해봐도 하나님께서 그 시험에 안 나오게 하고 필요 없게 하면 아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저는 그 말씀을요, 대학교 때부터 암, 암송하고 제 인생의 음, 표대로 삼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대전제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내 편견과 고정관념과 상식과 모든 걸 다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무슨 말씀 하시는가, 그 말씀을 제 마음에 두고 그 말씀을 내 삶 속에, 내 육체 속에 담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액션이에요, 액션. 머릿속에만 들이는 게 아닙니다. 행동하는 겁니다. 저는 평범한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지혜가 있어요, 지혜. 이 지혜는요, 분별력입니다. 무엇이 좋고 무엇이 나쁘고 무엇을 해야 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되고, 이 분별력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이것은요, 나의 능력이 아니라 순수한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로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이죠. 그래서 저는요, 내 마음속에 항상 예수님을 믿고 먼저 하나님 나라 하나님 의를 구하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최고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어, 결혼도 빨리 시키고 이제는 하나님을 믿고 결혼을 해라. 그래서 이십 대 때 결혼을 다 시켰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는 우리 자녀들을 빨리 결혼시켜야 됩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출산율이요, 한국의 출산율이 일 점 공오예요. 미국 사람들도 한 이 점 공에 가깝고요. 어, 유대인들은요, 평균 다섯 명씩 아기를 낳습니다. 모슬림은 말것 없이 아기를 많이 낳고요. 근데 우리 기독교인만 아이를 조금 낳고 지금 현재 서울에서는요, 출산율이 영 점 팔이랍니다.
지금 도대체 두 사람이 결혼해서 한 명도 아기를 안 낳냐요. 그 마태복음 오 장에, 아, 이십, 이십오 장에 보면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줬는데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는 배를 남겼잖아요. 아이를 배를 난 거예요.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이렇게요. 적어도 세 명 이상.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종은요, 그 주인에게 혼났죠. 한 달란트. 그게 두 사람이 두 명 남은 것은 한 달란트인 거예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두 사람에서 이제는 한 명도 안 남는 거예요. 이것은요, 악하고 게으른 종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이, 이 말씀을 들으시는 청년들이나 신혼부부들이나 젊은 부부들은요, 빨리 아기를 셋 이상 낳아야 됩니다. 결심하십시오. 그리고 실행하십시오. 순종하십시오. 그래서 우리 한국이 다음 세대가 소망 있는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마음을 합해서 헌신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캠페인을 벌이고 교회마다, 교회 학교에도 있지만은 그 건물이 놀고 있기 때문에 어, 대안학교를 세워서 어, 아침부터 가정 어, 큐티하고 그다음 예배드리고 그다음 공부하고 그다음 오후 한 세 시쯤 끝내고 그다음 오후, 오후에는 운동하고 체력을 단련시키고 그리고 어, 밤에는 어, 자습해서 공부하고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큐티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경영해서 최고의 자기의 목표로 삼고 그다음 나머지 여러 가지 지식교육은 그 주중 아홉 시부터나 오후 세 시까지 이제 공부하는 거예요. 공부하고 그다음 오후 시간에 세 시가 끝나면은 이제 체력 단련. 그래서 농구도 하고 배구도 하고 야구도 하고 그다음 여러 가지 어, 축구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달리기도 하고 체력 단련하고 이제 밤에는 밥 먹고 난 다음에는 자습하는 거. 스스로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래서 애들에게 억지로 밀어넣지 말고 스스로 자립해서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이 우리 자녀들을 글로벌 마인드, 이 세계를 가슴에 안고 독수리처럼 창공을 향해서 나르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꿈을 이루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다음 세대 지도자가 되게 하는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우리 부모님들, 우리 교회의 사명이라고 저는 믿고 어, 강력하게 여러분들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세대를 준비하십시오. 사사기에서 나오는 그와 같은 아픈 과거를 다시 반복하지 말고 우리는 사사기를 거울 삼아서 이제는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시대에, 하나님을 영광 돌리는 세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는 세대, 그리고 주님께서 기뻐, 기뻐하시는 지혜와 실력을 가지고 다음 세대를 이끌어가는 지도자가 되는 그런 능력 있는 그런 가정을 만드는 여러 부모님, 여러 교회 가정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